지금 바꾸기엔 너무 늦었다고. 야! 내 짱!
우!
와우! 초단거리. Good shot! 간다, 간다. 와, 이게 진짜 코코넛 맛이네.
진짜 코코넛 맛 아니에요?
아, 나 이렇게 맛있는 코코넛 처음 먹어봐. 와,
와, 미쳤다.
진짜 맛있어. 대박. 뭐야, 도착했어?
끝난 거예요?
아, 여기 왔다. 단독 행동을.
엠프로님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어떻게 만들었지?
네.
그 대형 유튜버이신데, 네, 저 같은 이제 초보 유튜버들한테 뭐 조언 같은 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뭐 찐 조언이요? 아니면 뭐 찐 조언.
네, 그냥 찐 조언으로요. 네네.
일단 걸으면서 얘기 좀 해볼까요?
네네. 어떻게 해야, 아, 예.
이렇게 좀 자연스러움이 필요해요. 이렇게 경직돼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요즘 추세가 아닙니다.
아, 벌써 이거부터 잘못됐군요.
그렇죠.
예. <laughs> 아, 어떻게 해야 이 골프 유튜브로 이렇게 10만 구독자를 넘기고 이렇게 14만까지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좀 리얼식으로. 그렇죠.
<laughs> 비법을 좀.
그게 진심이 통하면 됩니다.
진심이요?
그럼요.
아, 네.
그거를 진짜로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그쵸.
다 좋아해 줄 수 없고 다 싫어할 수 없어요. 분명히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작은 이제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진심으로 하면 분명히 진리 프로님도 커질 거라고 믿습니다.
어, 네. 네. 아, 네.
기본적으로 너무 인성이 좋고, 그죠?
네. 아, 네네네. 그렇군요.
뭐 레슨도 너무 잘하고, 당연히 좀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꾸준함이 없다는 거.
네. 꾸준함이 없다. 아,
자꾸 이게 내가 잘하고 있나 이런 생각에 너무 빠지는 것 같아.
아.
그런 생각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런 매너리즘은 누구나 겪는 문제인가요?
아, 당연하죠.
아,
근데 저 같아도 그랬어요.
네.
처음에 뭐 몇백 명 보기도 하고, 근데 그거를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야지.
아, 네.
아, 안 보네 그러면서 말면 안 돼요.
네. 네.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네. 아, 정말 조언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우리 타이거 골프 TV의 프로님 모셨습니다. 혹시 제가 이제 작은 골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한테 뭐 조언이나 해주실 말씀 혹시 하나 있을까요?
네, 유튜브는 끊임없는 자기와의 싸움이죠. 유튜버를 하면 이게 막연하게 그냥 되게 좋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콘텐츠를 뽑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네. 네. 네.
하루에 계속 저 같은 경우는 쇼츠를 매일 구독자들한테 제공을 하거든요.
쇼츠를요?
네, 그러면 왜냐하면 이제 그때그때 이제 감각을 이제 제가 살려가면서 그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제목을 이제 바꿔가면서 똑같은 샷이지만 조금씩 다르게 제가 샷을 좀 치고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 네.
그런 거 샷을 보면서 영감을 좀 얻어가고 일주일에 한 편씩은 제가 아무리 바빠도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올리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좀 편하게 칠까 그런 거를 좀 연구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네. 아, 그쵸.
아프신 분들 주변에 되게 많잖아요.
요즘에 굉장히 많죠.
네. 저도 이제 골프를 치다 보니까 항상 또 이렇게 또 부드럽게만 칠 수는 없어요.
네.
어떨 땐 또 세게 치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게 치면은 반드시 몸에 무리가 옵니다.
네.
이게 지금 젊었을 때 20대, 30대 때는 잘 모르는데 이제 40대가 다 돼가 오면 그때부터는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
와.
20대 분들에게 이제 전달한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너무 세게 치지 마세요.
네네. 어떤 거죠? 너무 세게 치지 말라.
진짜 허리 나갑니다.
아. 아. <laughs> 네.
<laughs> 안 아프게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또 골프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되게 격하지가 않잖아요, 또.
네.
신체 접촉도 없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모토에 맞게 안 아프게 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네, 진리의 골프 채널 구독자 여러분, 진리의 골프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네.
꾸준히 시청을 하시면 프로님이 원하는 추구하는 그런 샷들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사소한 거라도 놓치지 마시고 계속 챙겨 보시다가 그런 것들을 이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프로님들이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되게 큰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아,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이제 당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유튜버들이 또 많아야지 골프 산업이 또 이제 발달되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좋은 콘텐츠가 제공되니까 응원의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예. 아. 네.
네.
아, 이렇게 짧은 인터뷰 응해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겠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려분들도 굉장히 많고. 저 이렇게 많은 박쥐는 처음 봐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그리고 날개는 까만데 안에는 약간 밤송이처럼 갈색깔이에요. 신기하네요.
어디서 이렇게 날라오는 거야? 아, 더 타야 돼요?
더워. 밖에 있어야 돼.
안녕하세요.
Love you more than I can say.